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뉴스룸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무대 위에서 벌어진 믿기 힘든 사건의 전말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가수 김다현이 노래 도중 갑작스럽게 침묵한 그 순간, 현장은 숨소리조차 사라진 듯한 긴장감에 휩싸였고, 이 장면은 결국 청와대까지 긴급 보고되었다고 합니다. 과연 그날 무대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카메라에 포착된 단 한 컷의 진실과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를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주말 서울 시내 한 대형 공연장. 객석을 가득 메운 수천 명의 관객은 오직 한 사람, 가수 김다현을 보기 위해 숨죽이며 무대를 응시하고 있었다. 무대 위 조명이 서서히 밝아지고 잔잔한 전주가 흐르자 김다현은 특유의 깊은 눈빛과 함께 첫 소절을 힘있게 내뱉었다. 모든 것이 완벽했다. 목소리는 흔들림이 없었고 표정에는 자신감이 가득했다. 그런데 노래가 절정을 향해 치닫던 바로 그 순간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다. 김다현이 갑자기 마이크를 입에서 떼더니 아무 말도 아무 소리도 내지 않은 채 무대 한가운데 멈춰 선 것이다. 순간 객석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정적에 휩싸였다. 팬들은 혹시 마이크에 문제가 생겼나 싶어 서로를 바라보았지만 무대 뒤 스태프들의 표정은 더욱 굳어져 있었다. 관객석 맨 앞줄에서 김다현을 응원하던 한 팬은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목이 잠긴 건지 몸이 아픈 건지 알 수 없어서 너무 불안했다. 고 회상했다. 하지만 이상한 점은 김다현의 눈빛이 단순히 당황한 사람의 표정이 아니라 마치 무언가를 보고 있는 듯한 시선이었다는 것이다. 그 몇 초가 몇 분처럼 느껴진 후 무대 뒤에서 한 스태프가 급히 달려 나와 김다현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김다현은 잠시 관객을 둘러보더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죄송합니다 라는 짧은 한마디를 남기고 무대를 내려갔다. 그 순간 공연장은 혼란의 도가니로 변했다. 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김다현이 무대를 내려간 지 불과 삼십 분 만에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김다현 무대 중단이라는 키워드가 폭발적으로 퍼졌다. 많은 현장 영상이 공유되며 팬들과 네티즌은 각종 추측을 쏟아냈다. 건강 이상설, 관객석 돌발 사건, 정치적 메시지까지 다양한 소문이 번졌다. 그런데 다음 날 아침 한 언론 보도가 세간을 더욱 술렁이게 했다. 김다현 무대 장면, 청와대까지 보고됐다는 것이다. 보도에 따르면 공연장 인근에서 한 인물이 보안당국의 주목을 받는 상황이 있었고 김다현이 무대에서 바라본 것도 바로 그 장면이었다는 추측이 제기됐다. 당시 김다현이 노래를 멈춘 이유에 대해 공연 관계자는 현장에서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이 발생했고 그 순간 김다현이 이를 인지한 것으로 보인다. 안전을 위해 즉시 무대 진행을 중단했다고 밝혔다. 하지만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끝내 함구했다. 청와대 관계자 역시 관련 보고가 있었던 것은 사실이나 상세 내용은 밝힐 수 없다 고 짧게 답하며 오히려 궁금증은 더 커졌다. 한편 김다현은 사흘 뒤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 여러분께 걱정을 끼쳐 죄송하다. 저는 건강하다. 그날 무대에서는 제 선택이 필요했다. 가 이유를 말씀드릴 날이 오기를 바란다. 라는 의미심장한 글을 남겼다. 이 짧은 문장은 오히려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했고 그날의 충격 장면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관객들은 그 순간을 잊지 못한다. 무대 위에서의 단 몇 초의 침묵이 수천 명의 심장을 얼어붙게 만들었고 심지어 국가 최고 권력기관까지 움직이게 만들었으니 말이다. 그날 이후 팬들의 마음은 복잡했다. 누군가는 단순한 사고였을 거라 믿고 싶었지만 누군가는 김다현의 표정 속에서 결코 우연이 아닌 무언가를 읽었다고 말했다. 공연장을 찾았던 해외 팬들은 자국 에스엔에스를 통해 그 순간 김다현이 바라본 곳이 어딘지, 왜 그렇게 놀란 표정을 지었는지 잊을 수 없다 며 연일 글과 영상을 공유했다. 언론도 가만히 있지 않았다. 일부 매체는 현장 인근에서 포착된 수상한 인물의 사진을 공개했고 다른 매체는 보안 관계자의 익명 제보를 인용해 사전에 위협 신호가 있었다는 보도를 내보냈다. 그러나 그 모든 보도가 진실인지 과장된 해석인지는 아무도 단정할 수 없었다. 김다현은 이후 예정된 일정들을 모두 소화하며 평소와 다름없는 모습을 보였지만 팬들은 여전히 그날의 침묵을 잊지 못한다. 그것은 단순한 공연 중단이 아니라 마치 무대 위에서 펼쳐진 한 편의 영화 같았다. 짧지만 긴 침묵, 그리고 말하지 못한 진실이 만들어낸 서스펜스. 청와대 보고, 스태프들의 긴박한 움직임, 팬들의 눈물, 모든 것이 하나의 미스터리로 남아 현이라는 이름 앞에 새로운 수식어를 더했다. 무대 위의 침묵, 그리고 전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대한뉴스룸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젠가 그날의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저희가 가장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날까지 모두 건강히 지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